네, 다음 순서입니다. 다음은 유한권 유영희, 저희 혼성 듀엣 낭송가입니다. 오늘 이 자리에서는 꼭 어울리는 낭송인 것 같아요. 금강산은 길을 묻지 않는다. 이근배 시인의 시를 들려드리겠습니다.
아, 날씨 참 좋다. 아침에 비가 오더니 비 복받은 날씨구나. 정말 등산하기도 좋고. 야호!
야호!
영희야, 저기 보여?
예.
저 비로봉이 거느린 12,000 맷돌이 우주 만물의 영상이 여기서 빛고 여기서 태어났구나.
깎아지른 바위는 살아서 뛰며 놀고 흐르는 물은 언구슬 옥구슬이구나.
아, <laughs> 야, 참 멋있다.
아,
금강산은 길을 묻지 않는다.
이근배.
새들은 저희들끼리 하늘에 길을 만들고 물고기는 너른 바다에서도 길을 잃지 않는데 사람들은 길을 두고도 길 아닌 길을 가기도 하고 길이 있어도 가지 못하는 길이 있다.
산도 길이고 물도 길인데 산과 산 물과 물이 서로 돌아 누워 내 나라의 금강산을 가는데 반세기 넘게 기다리던 사람들.
이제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앞다투어 길을 나서는구나.
참 이름도 개골산, 봉래산, 풍악산, 철 따라 다른 우리 금강산.
보라, 저 비로이 거느린 12,000 맹들이
우주
만물의 형상이 여기서 빛고 여기서 태어났구나.
깎아지란 바위는 살아서 뛰며 놀고 흐르는 물은 언구슬 옥구슬이구나.
소나무 잣나무는 왜 이리 늦었느냐 반기고,
구령폭포 천둥소리 닫힌 세월을 깨운다.
그렇구나, 그렇구나. 금강산이 일러주는 길은 하나, 한 핏줄 칭칭 동해매는 이 길 두고 우리는 너무도 먼 길을 돌아왔구나.
분단도 가고 철조망도 가고 형과 아우 겨누던 총뿌리도 가고 손에 손에 삭과 갱이 들고 평화의 씨앗 자유의 씨앗 뿌리고 가꾸며 오순도순 잘 사는 길을 찾아왔구나.
한 식구 한솥밥 끓이며 살자는데 우리가 사는 길 여기 있는데 어디서 왔느냐고, 어디로 가느냐고. 이제 금강산은 길을 묻지 않는다.
이제
금강산은 길을 묻지 않는다.
당장이라도 찾아가야 되겠습니다. 금강산 찾아가자. 12,000봉. 금강산은 길 묻지 않는다. 두 분의 아주 훌륭한 낭송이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예. 예. 준비해주세요. 준비 올라가세요. 예.